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설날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명절 연휴가 다가오는 주간은 마음이 슬슬 풀어짐을 느끼는데, 그것은 명절에만 느낄 수 있는 독특하고 기분 좋은 마음의 이완인 것 같습니다. 다만 올 설 연휴는 예년에 비해 좀 짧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짧으면 짧게, 길면 길게 보낼 줄 아는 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남은 명절 연휴를 잘 보내시고 힘찬 새해를 맞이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일독서인 열왕기 하서와 마르코복음은 나병에 걸린 사람들을 예화로 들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설교에 앞서 잠시 나병과 연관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나병 대신 한센병이라는 병명을 사용합니다. 저는 십구 년 전에 소록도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섬의 모양이 어린 사슴을 닮아 소록도라고 불립니다. 아시다시피 소록도는 한센병자들을 일제 강점기부터 육십 년대까지 격리 수용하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두 가지는 일본군들이 거사나 낙타 등 한센병자들의 자녀 출산을 막기 위해 사용한 다양하고 잔인한 의료기구들이었고, 다른 하나는 한센병자들이 자신의 한을 기록한 시와 짧은 글이었습니다. 한센병자들이 한은 그 병에 걸린 한하운 시인이 쓴 벌이라는 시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죄명은 문둥이, 이건 참 어처구니 없는 벌이올시다. 아무 법문에 어느 조항에도 없는 내 죄를 변호할 길이 없다. 나를 아무도 없는 이 하늘 밖에 내세워 놓고 죄명은 문둥이, 이것 참 어처구니 없는 벌이올시다. 한센병의 특징은 피부가 문드러지고 곪아 터져 썩으며 신체 일부가 떨어져 나가도 감각이 없고 또 냄새까지 고약해서 자연스럽게 보통 사람들과 격리가 일어난다는 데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를 다룬 영화 벤허에서도 주인공의 어머니와 여동생이 나병에 걸려 마을 밖에 동굴에서 기거하는 장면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의학이 잘 발달되지 않아 질병의 원인을 알 수 없었던 당시는 이 병의 원인을 하늘이 내린 형벌로 인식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인식은 하나운의 시에서 보듯이 최근까지 지속되었습니다. 따라서 억울하기 그지없는 한센병자들의 마음을 시인 하나운은 나를 아무도 없는 이 하늘 밖에 내세워놓고 죄명은 문둥이라는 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세상 밖이 아니라 하늘 밖이라는 표현은 한센병자들이 자신들의 존재가 사람들은 고사하고 하늘로부터도 외면당했다는 절망적인 심정을 절절하게 전해주는 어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일독서인 열왕기하에 등장하는 나아만 장군은 예수께서 복음서에도 언급한 인물이어서 구약성서에 등장하는 다른 인물들보다는 더 친숙한 편입니다. 나아만은 시리아 왕의 군사령관으로 왕이 매우 아끼는 인물이었으며 야훼께서도 나아만을 들어쓰시어 시리아에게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한마디로 그는 하나님과 국왕의 총애를 받았던 신망이 두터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는 나병 환자였습니다. 다행히 아직 병이 초기여서 그런지 옷으로 감춘 탓에 식구들이나 왕 등 아주 가까운 사람들만 아는 정도였습니다. 만약 병이 깊었다면 누구라도 알아보게 되어 복음서에 등장하는 한센병 환자들처럼 사람들과 격리되는 운명을 감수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병이 나아만의 커리어 정점에서 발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러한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도 자신의 커리어 정점을 찍었던 유명 배우가 자신의 결백함을 증명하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버린 일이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칠십 대 후반까지 거의 무명 연극 배우였다가 오징어 게임에서 열연으로 골든 글로브 남우조연상을 수상한 모 배우도 강제추행 혐의로 실형을 사는 나락으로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최고의 영예의 순간과 최악의 몰락의 순간이 동전의 양면처럼 뗄 수 없이 붙어있어 동시에 발생한다는 점이 인생의 아이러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나아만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은 어린 하녀가 그에게 병을 고칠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그 방법은 사마리아에 있는 예언자를 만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어린 하녀가 나아만을 측은하게 여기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나아만이 이 사실을 시리아 왕에게 알리자 시리아 왕은 이스라엘 왕에게 친서를 보내어 나아만의 병을 고쳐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왕은 천형인 나병을 나에게 고쳐달라고 내가 하느님이라도 되는 줄 아나 보다 라고 하면서 화를 내고 옷을 찢으며 이것은 시리아 왕이 싸움을 걸려고 트집을 잡으려는 것이 틀림없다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왕의 오해였습니다. 예언자이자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샤가 이 말을 듣고는 나아만을 자기에게 보내달라고 말하고 그에게 아주 간단한 주문을 합니다. 그 주문은 요르단강에 가서 그 강물에 일곱 번 몸을 씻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면 새 살이 나서 깨끗하게 될 것이라고 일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나아만이 화를 냅니다. 아마도 그는 치유의 방법으로 무언가 거창한 것을 바랐는데 강물에 몸이나 씻으라고 하니 어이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가 그만 발길을 돌리려고 할 때 다행히 그에게는 현명한 부하들이 있어서 그를 설득시켰습니다. 그들은 나아만에게 결국 믿져야 본전이니 한번 해보기나 하라고 권했습니다. 결국 나아만은 엘리사의 말대로 요르단강에 일곱 번 몸을 씻고는 몸이 깨끗해졌으며 엘리사에게 감사를 드렸습니다. 나아만이 엘리사의 주문에 대해 불만을 터뜨린 이유는 불신이었습니다. 그는 그러한 방법에 대한 회의감으로 인해 자신의 회복에 대한 믿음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신에도 불구하고 그는 훌륭한 인품을 지녔던지 사람들의 간청을 귀담아 들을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병을 치료하게 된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온 소녀와 충직한 부하들이 그를 도와 엘리사를 통해 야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나아만처럼 나병 걸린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예수께 와서 무릎을 꿇고는 고쳐달라고 다음과 같이 원합니다. 선생님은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이 고쳐주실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은 측은한 마음이 드시어 그에게 손을 갖다 대시며 그렇게 해주겠다. 깨끗하게 되어라 고 하시자 그는 깜쪽같이 회복되었습니다. 상대방에 대해 측은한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존재를 아무 가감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원수 같은 존재라 할지라도 상대방에 대해 측은한 마음을 갖는다면 우리는 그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으면 하는 원한을 거두게 되고 아무런 조건 없이 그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게 됩니다. 제가 경험한 측은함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존재의 인정을 넘어서서 존재의 온전한 회복까지 이루어 놓으셨던 것입니다. 그러한 능력을 지니고 계셨기에 예수님은 메시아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를 보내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다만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네가 깨끗해진 것을 증명하라고 하십니다. 아직 당신께는 할 일이 많았으며 때가 이르지 않았음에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당부했지만 어쩌면 그것은 지켜질 수 없는 요구였습니다. 우리는 고침을 받은 환자가 떠들고 다니는 이유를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누리게 된 행복 혹은 기쁨 때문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그런 상황이었다면 하느님이 말려도 기쁨에 넘쳐 그 사실을 알렸을 것입니다. 이렇듯 복음은 존재의 회복을 이룬 사람들에 의해 세상에 퍼지게 됩니다. 회복을 원하고자 갈망했던 사람과 그 회복의 의지를 측은하게 여기신 주님과의 협력이 기적을 이뤄냅니다. 나아만이 조금 더 완고했더라면, 나아만이 주위의 사람을 믿지 않았다면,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이 나아만을 측은하게 여기지 않았다면 나아만은 주님의 은총을 입지 못했을 것입니다. 서로를 측은히 여기는 마음이 믿음의 시작이며 또한 주님의 은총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